안녕하세요. 야간작업실 백선생입니다. 어, 수프라 클리어 올리려고 그래요. 그 계속 영상에서 그 설-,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그 원래 그냥 제가 보통 평상시 하는 작업 방식으로 할 거예요. 수프라는. 자, 그게, 그게 뭐 평상시 하는 방법과 그게 무슨 차이냐, 뭐 영상에도 가끔씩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지만, 기본적으로 브러쉬질만으로도 어느 정도의 뭐 면이 나오는 분들에 한해서만 좀 가능한 방법이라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 그 지금까지 작업보다는 훨씬 더 후가공, 후처리하는 과정이 줄어들거든요. 줄어들 수밖에 없죠. 왜냐하면 이미 어느 정도 브러쉬질이 잘 돼서 이게 지금 브러쉬질만 한 상태거든요. 더 많은 후가공이 필요 없을 경우에만 가능한 뭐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, 저는. 그러니까 그게 가능한 방법이라는 게 얘기가 뭐냐면, 그러니까 결과물을 그만큼 낼 수 있다는 얘기예요. 예. 작은 가공으로 브러쉬질이 잘 된다는 가정하에. 그래서 뭐 클리어 입히는 것까지는 똑같습니다. 클리어 입히는 것까지 똑같고, 후가공은 이제 그 방식으로 해볼 거예요, 제가. 그래서 어느 정도 브러쉬질에 자신이 있으신 분들은 요거를 그대로 참고하셔서 작업에 반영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일단 수프라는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하겠습니다. 클리어는 가이노츠 이엑스 클리어고요. 지금 이제 첫 회 올립니다. 보통 한 저는 한 뭐 이, 삼 회는 올리거든요. 레이싱카가 아닌 일반 차는. 네, 지금 이제 첫 회 올리는 거고요. 참, 그리고 수프라 그 앞뒤 휠하우스 쪽에 보이시죠? Reflector. 네, reflector 데칼로 되어 있습니다. 잊지 마시고 빼먹지 마시고, 네, reflector 전 데칼 붙여주신 다음에 클리어 올려주시는 게 괜찮겠죠, 아무래도. 이래서 설명서를 잘 봐야 됩니다.
그러니까 이게 뭐 제, 저의 뭐 희석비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예, 제 희석비가 뭐 일 대 뭐 일 점 오라고 해서 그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. 결국은 본인의 희석비가 중요한 거지, 뿌리는 스타일이 다 다르고, 예, 사용하는 뭐 에어브러쉬가 됐건 그런 것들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그런 조건을 모두 충족시킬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희석비보다는 자기 스타일을 찾으시는 게 좋아요. 저는 이렇게 뭐 한 번에 해버리는 스타일이거든요. 그런 식으로 요대로 이제 굳힐 겁니다. 저는 이제 요대로 이제 건조를 시키고 뭐 한 번 더 올라가든 상태를 봐서요. 자, 그러면 한번 끊었다 가겠습니다. 자, 일 차 클리어는 건조가 돼서 이 차 클리어 갑니다. 잘 말려주시고 확실히 항상. 우레탄은 이럴 필요가 없죠. 뭐 두 번씩 뿌릴, 뿌릴 이유가 거의 없죠. 한 번만 뿌려주면 되죠. 근데 한 번만 뿌려주면 되는 대신에 그 한 번에 모든 게 결정이 다 되죠. 락카는 그래도 여지가 남아있는 거죠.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뭐 처음 뿌렸을 때 먼지가 좀 많다거나 뭐 어떻다 하더라도 수정을 가해주고 클리어를 한 번 더 올린다고 해도 그렇게 뭐 두꺼워지거나 해서 그 프로포션을 망치는 경우는 없죠. 대신 뭐 저는 여러모로 아직은 락카가 좋습니다. 우레탄의 필요성을 못 느껴요. 그리고 그 우레탄의 그 너무 과장된 반짝임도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딱 마음에 들지 않고요.
아무리 클리어로 광을, 그 표면을 잡아서 광을 낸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출발이, 출발부터 일단 면이 잡혀야 훨씬 이쁜 것 같아요. 저의 경우는. 그래서 여전히 우레탄은 사용하지 않아요, 아직까지는. 잘 올라왔나요? 네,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. 예. 이제 건조하고 도색은 클리어는 그만 올리고 네, 광택 작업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아요. 그러면서 계속 뿌리고 있죠. 네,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. 자, 계속 작업 이어가겠습니다.